일 년 동안 집을 밖에 나가본 적이 없어, 거진. 그냥 멍하니 앉아있고 음식을 거지 안에서 설거지도 막 일주일 동안 쌓아놔가지고 한꺼번에.
음.
그리고 음. 밤에 잠이 안 왔어요. 밤에 십 분마다 깬 적이 있어요. 계속, 그게 좀 계속 됐거든요.
음.
근데 뭐 힘들고 그런 건 아, 알겠거든요.
예, 그래, 예, 예, 왔는데, 그럴 때
네, 뭐 불안하고 우울하고 그랬을 것 같긴 하는데요.
거진 생활을 제가 그냥 어떻게 보면 핑계일 수도 있는데 거진 우리 신랑한테 다 해달라는 식으로 그것 때문에 술 먹고도 이제 술 문제, 그다음에 빈번하게 나가는 가출 문제 그런 것 때문에 또 애들도 어린 상태에서 이제 내가 다 케어도 해야 되면서 남편은 없고 모든 게 다 힘들었어요, 진짜.
네.
아, 예, 예.
알겠는데요. 알겠어요.
근데 예.
아내분이 힘들지 않았던 얘기 아니에요. 근데 여전히 제가 이 두 분을 상담하면서 굉장히 걱정되는 면이 있는데 음? 그 힘든 상황에서 대처하는 방식에 있어서는, 대응 방식에 있어서 저는 좀 아내분하고 얘기 나누고 싶은 부분이 되게 많아요. 잘못하셨다는 얘기도 아니고 아내분이 안 힘들다는 얘기는 아니에요. 이 패턴을 그대로 고수하시면 되게 문제가 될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여쭤보는 거예요. 물론 힘들어서 그랬다고 하는 건 이해하지만 남편한테 이거 시켜달라, 조금 이따 또 전해서 뭐 해달라 하는 거는 위험한 일을 하는 남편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 제가 보기에는 남편을 좀 약간 괴롭히려고 하는 면이 있나? 라는 생각이 들어서 여쭤보는 거예요.
네, 있었어요, 조금.
네. 그런 면이 있으시죠?
음.
네.
예.
아내분이 그간 쌓인 것도 많고 음. 억울한 것도 많고 결혼 생활도 힘들고 마음은 이해하지만 매사 너무 몰아붙이고 그런 면이 좀 전 있다고 봐요. 남편분의 술 문제와 두 달 가까이 가출, 너무 큰 문제죠. 너무 큰 문제인데 지금 현재 두 사람의 대화에서 아내는 다소 일방적이에요. 제가 봤을 때는. 대화의 지분도 그렇고 속도도 그렇고 일방적이에요.
그게 왜 그렇게 됐을까라는 생각을 해보면 대화를 해본 적이 없었죠.
음. 음.
대화 시작을 해본 적이 없다는 게 연애 기간도 짧았고 너무나도 가속도로 빨리 모든 거를 준비하는 음. 과정에서 여러 가지 또 말 못할 또 시댁 문제들이 많다 보니 예, 이렇게 아, 예.
네. 네, 뭐, 네, 당연히 그, 그런 문제들이 있었겠죠.
예. 아니 계속 술을 먹고 취할 정도로 그건 계속 계속 그랬어요. 아.